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31장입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입니다. 아니 아들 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너희 졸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속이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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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나신 주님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명배하며 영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자 되신 예수 그의 사랑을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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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 찬양 뜻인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그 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그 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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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자, 오늘의 성경 말씀 민수기 6장 24, 26입니다. 제목은 The Blessing, 그 찬양 설교죠. 찬양, 그 찬양에 대해서 어떻게 성경의 배경이 되고 성경 안에서 더 찬양을 조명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에게 은혜 끼치기 위해서. 이 Blessing이라는 노래가 오늘의 성경 말씀 민수기 6장 24, 26절을 근본으로 하고 그 외에 뭐 또 다른 추가되는 구절이 구절과 관련돼서 가사를 나열을 하였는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이 구절만 강해하고 또 주제 설교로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번과 주제 설교 1과 다음 주에 있도록 하겠죠. 뭐 새해를 맞이해서 The Blessing 축복이라는 곡을 나누는데 좀 뭐 길어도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과정이 오래 걸려도. 자, 이걸 두 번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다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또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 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릎으로 바라크라고 하였습니다. 무릎으로 주님께 나아가서 겸손히 은혜를 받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평화와 복지와 번영의 은혜를 주시며 우리를 지켜주셔서 세상의 모든 외부 세력으로부터 영적인 악한 세력으로부터 모든 영혼육의 모든 요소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주님께서도 보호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죄를 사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온전하며 영원한 천국과 거기에 이르러서 주님과 동고동락 주여 우리 힘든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 천국에서 항상 기쁨과 평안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그 은혜에 감복하여서 우리가 은혜 받는 또한 방법과 그 길과 또 권면과 은혜를 누리는 그런 감동의 기도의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원하오니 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나눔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갈 때에 모든 부족함과 우리가 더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에게 또는 분내거나 했던 죄악 등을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또 잘못하였던 이웃들의 영을 다 용서하고 우리 영 오늘도 그를 사랑하는 마음을 날마다 갖게 하여 주옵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blessing이라는 그런 찬양 설교인데 또 blessing이라는 곡이 이 성경 말씀에 주제를 두고 있죠. 그리고 이 성경 말씀을 좀 잘 그림으로 예쁘게 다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것은 아론의 그 축도인 것이죠. 축도가 이렇게 너희는 제사장 아론을 비롯해서 뭐 목회자나 모든 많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자신의 가족과 이웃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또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리고 이것의 기도의 지금의 배경은 무엇인가. 우리 힘으로 남을 축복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화목의 근본이신, 화목의 주이신, 근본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교통함을 통해서 아버지의 축복이 저와 이웃들에게 전파되어질 수 있도록 이와 같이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 읽어보면 화목의 제물 예수 그리스도의 샬롬으로 인해 우리는 복을 받고 보호를 받으면 샤마르, 복을 받는 것은 바라크, 보호를 받는 것은 샤마르, 은혜를 누립니다. 은혜는 뭐 죄사함, 뭐 하나님의 용서, 그리고 뭐 샤마로 보호받는 것, 영원요 사탄과 또 이웃이 주위에서 좀 좋지 않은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지금 보호받는 것. 바라크는 평화와 복지, 번영, 복지, 우리 삶을 살아갈 때 쓸 거 필요한 거 많지 않습니까? 그런 복지 받고 평화, 복지, 번영, 이게 우리들의 뭐 육적인 자녀도 있겠지만 번영하는 때에 그렇지 않을지라도 믿음의 자녀들, 그리고 전도에서 얻는 것들 분들이 또 자녀 아니겠습니까? 그런 제가 전도했던 그런 자녀들이 많아지도록 하는 것도 번영의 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나누는 것이 뭐 꼭 자녀 개념이 아니고 형제 개념, 형제가 더 많아질 수 있도록 많아지는 것도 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문맥 읽기를 보겠습니다. 오늘 유명한 민수기 6장 24, 26의 아론의 축복에 관련된 성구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의 축복의 목적, 이것은 왜 그러냐? 복과 보호하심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하게 하시는 거죠. 관련 구절의 시편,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121장 시편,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편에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않게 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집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좀 길죠. 요약을 하자면, 자, 막 유대인들이 주님을 막 핍박을 하고 막 그런 내용이 나오죠. 마지막을 보면 요약을 합니다. 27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생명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 빼앗을 수 없느니라. 유대인이 막 핍박이 있을지라도 주님은 만물보다 크시다는 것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죠. 축복의 축복을 봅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만유보다 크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세상과 장차 되었을 일의 생사고락도 하나님의 손 안에 계시고 그 누구도 그분을 이길 수 없고 막을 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 복 주시고자 보호하시고자 하시면 시공과 생사고락을 창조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줄 자는 줄 것이요 금할 자는 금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들 예수님을 통해 축복의 문을 열어야 계십니다.
또 아론의 축복을 하게 한 이유는 은혜 베푸심을 위한 것이죠. 관련 구절을 봅니다. 시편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다음 67 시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살람 119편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자, 2, 3은 같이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3절 세 번째 평강 주시기를 위해 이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나중에 주품의 주석을 보도록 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을 보면 여러 사람의 말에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 하오니 여호와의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요한복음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사야서 이는 하나님과 우리에게 주신 낳고 아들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제품이죠. 평강에 평이 들어가는 글자, 또 평안이라는 에이레네가 있죠. 샬롬은 평강, 에이레네는 헬라어로 그런 평안이라는 비슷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사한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화평, 복지, 번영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얼굴을 들어 비추실 때 힘을 받습니다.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님을 뵈면 죽으나 하나님께서 자신만 알게 멀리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관심을 두실 때 주님의 관심 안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우리의 화평과 복지와 번영을 주실까 계산하십니다. 그 이유는 주님께서 평강의 왕이시며 평강의 창조주이시며 평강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중요한 겁니다. 내게 복을 주시고는 바라크. 자, 바라크 뭐 이슬람에서 뭐 테러할 때 많이 쓰긴 하지만, 자, 그것이 원래 그들의 말하는 이슬람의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이 다른 것이죠. 자, 보시면 구약이 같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와 현현이시라고 그러죠. 내려왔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요. 성부성령도 계시지만 이 땅에 내려오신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고, 이 땅에 내려오신 존재가 이슬람은 거의 뭐 그들의 무함마드 그 사람이 거의 신적 존재라 다름이 없어요. 모스크, 그가 죽어있는 모스크를 향해서 그들이 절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그가 또 뭐 예루살렘에 온 적도 없는데 예수님처럼 뭐 승천했다. 거의 뭐 모하메드가 예수 같은 존재, 그들에게는 그래서 신적인 존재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완전히 신이 이 땅에 내려온 그 현현의 존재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들은 모하메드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개념인 것입니다. 근본 꼬리가 이단은 꼬리가 처음 뭐 구약 똑같이 믿는다 같은 것 같아요. 마귀들이 그렇게 처음에는 속이죠. 마지막에는 끝단 다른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마귀 모하메드로 결론을 삼았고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 예수를 삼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바라크는 진정한 원래는 참 좋은 의미인데 이슬람이 써버려서 변질될 뿐이지 바라크는 좋은 의미입니다. 자, 이 바라크는 무릎을 꿇다, 축복하다, 복을 주다, 찬양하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의미이기 때문에 생각을 안 하고 제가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라크는 기본 어근이며 무릎을 꿇다, 축복하다, 복을 주다, 찬양하다를 뜻하며 기본적으로 바라크는 유익한 능력을 부여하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구약 성경에서 축복한다는 것은 성공, 번영, 생산, 장수 등을 위한 능력을 부여한다는 를 의미한다. 이 의미는 부여하는 과정과 부여받는 상태를 모두 포함하고 있다. 우리는 여기서 진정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된다. 또는 바라크의 의미를 보면 무릎을 꿇는 것과 축복이나 복을 받는 것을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보여준다. 첫 번째, 무릎을 꿇는 것과 기도하는 것은 축복받는 비결이다. 역대하를 보면 솔로몬은 성전 복원에서 때 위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하나의 복은 백성들에게 예배가 끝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 그들에게 내려졌다. 이렇게 이 복은 그들의 일상생활에 실현된다. 아브라함이 늙은 종이 이삭을 신부로 구할 때 그때도 무릎을 꿇었다고 하죠. 약간 요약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열심히 기도하자. 양해 요약했던 거 양해 구하고 나중에 정지화면으로 여러분들이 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번째, 자, 무릎을 꿇는 곧 여호와를 경배하는 것이 복을 받는 비결이다. 시편에서 시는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대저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시온의 양이라. 내가 오늘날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노라. 또 빌립보서 이야기를 했죠. 시인은 또 시편 이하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무론대시 좋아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우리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로 노래하였다.
3번 신앙 공동체는 자기가 받는 복에 대하여 여호와를 찬양함으로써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는 외침으로 응답했다. 시편에서 다윗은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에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고 노래했다. 여러분, 바라크라는 말을 기억하라. 바라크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이다. 바라크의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것이다. 바라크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것이다. 바라크 받는 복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이다. 바라크를 기억해, 선한 바라크를 기억하시고 식품이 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예. 복의 정의 원어를 볼 때 엄청난 감명을 받습니다. 복의 근원은 무릎을 꿇고 기도와 경배를 할 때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우리는 이에 화답하여 감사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초대와 근대에는 복을 엄청나게 받고 지금은 매우 시들해지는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경배는 무릎으로 드리는 것인데 지금은 99%가 다 의자에 앉아서 하나님을 감시하고 있는 것이 한국이나 세계 모든 교회의 실정입니다. 이게 예배입니까? 하나님 감시입니까? 의자에 편히 앉아서 목사님 설교를 평가하고 목사님 설교 안에 하나님도 편히 앉아서 입으로 말로 판단하고 앉아 듣는 게 우리 현대 예배 현실입니다. 한국과 세계 교회의 급선 문제는 바로 예배를 의자에 편히 앉아서 하나님을 구경, 판단, 감시하고 앉는 게 문제입니다. 초대와 근대 한국 교회 같이 마루에 무릎으로 기도와 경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시작은 자세입니다. 본인 말씀하신데 다리 꼬고 앉아서 노려보는 것과 공손히 무릎으로 앉아서 듣는 것은 말씀을 하는 자나 듣는 자 천지 자와는 말씀하는 자 듣는 자와는 천지 차이입니다. 상하급자와의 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바뀌어도 상급자가 이야기하는데 허리 양손을 대거나 팔짱을 끼고 노려보고 대화하는 것은 시작부터 대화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대화는 그냥 성질머리가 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당에 편히 앉아 여기저기 앞좌석 족을 올리고 팔짱 끼고 목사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실용 판단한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한국교회 부패 시작은 무당방언 등 여러 부패 요소가 있으나 좌식 의자의 보급과 교회의 쇠락은 비례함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교회를 다시 짓는다면 모든 좌식 의자는 없애버릴 것입니다. 또 그의 얼굴을 드사라고 하죠. 자, 관련 구절 봅니다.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 즉 저희가 죽어 본흙으로 돌아가나이다. 자, 낯을 둔다는 것이 우리를 향해 주님께서 얼굴을 돌리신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주품이절을 봅니다.
주님의 낯을 드시는 것은 우리를 비추시는 것입니다. 갈 길을 보이시고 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화평과 복지 번영을 길을 마침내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낯을 숨기시는 이유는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희롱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자신을 경홀히 여기고 희롱하는 사람을 누가 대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스팸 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에게 쓸데없는 정보를 계속 보내는 것은 쓰레기를 상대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이에 최후 수단은 수신 거부입니다. 주심도 자신을 욕되게 하는 자에게는 얼굴을 숨기시고 평화를 끊어버리고 복지성을 망쳐버리며 쇠락하다 호흡을 끊어버리시고 사망과 영지옥에 이르게 하십니다. 한 번 간 지옥은 영원히 주님의 낯을 볼 수 없습니다. 자꾸 하나님을 부인하다 수명단축과 저주와 지옥의 일을 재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방치 속에 마귀들이 달라들어 병들게 하고 물질을 잃고 영창을 오고 가다 저주받다 지옥을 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본심은 그게 아닙니다. 심판은 이미 정해져 있기에 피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심판 전 모두가 한결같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십니다. 아멘. 회개하고 주님을 꼭 믿어야 한다는, 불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얘기인 것이죠. 자, 평강은 샬롬, 평화, 복지, 번영을 의미합니다. 평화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은 샬롬에서 유래했으며 평화, 복지, 번영, 행복, 건강, 완전, 안전 등을 의미한다. 개역성경에는 이 단어 250회 나온다. 샬롬은 헬라어 에렌의 개념을 확장시킨 데 영향을 미치므로 예할라도 성장과 번영이라는 셈어 개념을 함축하게 이르렀다. 신경에 나타난 평화 샬롬 에렌에 대한 더 상세한 연구는 나중에 참조하는 얘기죠. 이건 생략해야 되는데 읽어드리면 양해 구하고요. 샬롬은 대략 50에서 60회 용례에서 분쟁의 부재를 의미한다. 예를 들어 왕 열왕기상은 온 땅과 그 이웃 국가들이 복종하였던 태평한 솔로몬 시대의 국가의 안녕을 반영하고 있다. 이 경우에 평화는 단순한 전쟁의 부재 그 이상을 의미한다. 오히려 동사 샬롬의 어근 의미가 샬롬의 진정한 개념을 더 잘 표현해준다. 완전, 무결, 조화, 완성이 그 개념에 더 가깝다. 다른 이와의 손상이 없는 관계라는 개념과 맡은 일의 완수 개념이 샬롬에 내재해 있다. 샬롬은 약 2회에 걸쳐 인사말 또는 작별의 인사로 사용된다. 관련 구절 있죠. 남에게 샬롬을 비는 것은 축복을 내포한다. 샬롬을 주지 않는 것은 저주를 뜻한다. 현대 히브리에서 샬롬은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로 뜻한다.
상대방이 인사했는데 인사하지 않는 것은 저주죠. 근데 받지 않는 것은 상대방이 저주하는 표현을 했지만 그 평화는 인사를 했는데 그 받지 않으면 다 이게 돌아오는 거야, 성경적으로는. 자, 인사하지 않는 사람은 그 저주가 자기에게 돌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 인사하는 그런 샬롬을 안녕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읽습니다. 샬롬은 하나님의 언약적 행위의 결과이며 의의 결과이다. 샬롬은 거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용례가 하나님의 임재의 결과인 완전한 충족의 상태를 묘사하고 있다. 이 점은 특히 하나님에 대한 대리자를 드린, 즉 아론 계통의 제사장들, 다윗 계통의 왕들과 맺은 평화의 언약 베리트 샬롬에 관한 구절들에 잘 지적이 됐다. 적재자들, 사업장의 양측 당사자들 및 인간과 하나님의 사이의 언약 협약 체결에 표시가 되는 평화가 언약적 협정의 관점에서 묘사되고 있다. 이러한 종류의 평화는 그 근원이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 자기의 백성에게 샬롬을 말씀하실 것이다. 역대상에서 다윗에게 준 하나님의 약속은, 죄송합니다. 알람을 제가 끄자 양해 구하고요. 이런 종류의 평화는 그거는 하나님 안에 있다. 역대상에서 다윗에게 준 하나님의 약속 샬롬을 메누아, 노아오 평화, 노아는 안식, 셰케트 평온하다와 함께 문맥 중에 두고 있다. 이것들은 하나님의 선물로 묘사했다. 이 개념에 대한 고전적인 진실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의 축도에 등장한다. 이 축도문은 하나님의 샬롬을 부여한 그 사람을 여호와에 의해 복을 받는 바라크, 또 보호받는 자 샤마르, 은혜를 받는 자와 하난과 동일시하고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사를 통한 완전한 충족이다. 샬롬의 의미는 또한 강한 종말론적인 요소가 존재한다. 다윗 자손 메시아는 특별히 평화에 의한 샬롬, 땅의 완성과 의를 가져오시는 분으로 인식하고 있다. 인지되고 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우리의 화평으로 인지하는 가운데 이 주제들을 연결시키고 있다. 그는 완전성을 가져오는 메시아이자 왕이다. 그러나 그는 또 마지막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 인류에게 구속을 가져오신 종결짓는 희생제물이시다. 자, 이 샬롬이라는 것은 많은 좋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평화, 복지, 번영 등 뭐 완전, 안전 등이 있는데 이것은 바로 희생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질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이 평화를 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가 없는 유대교, 예수가 없는 이슬람교, 예수 하나님 자체가 없는 무신론, 빨갱이 다 저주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지옥의 심판을 받는 것이죠.
축복 2절을 봅니다. 평안의 샬롬은 평화의 언약 안에 주어집니다. 이는 구약의 언약이 되어지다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완성된 것을 나타냅니다. 이 화목의 제물 예수 그리스도의 샬롬으로 우리는 복을 받는 자, 생략해서 죄송합니다. 복을 받는 자가 바라크, 받고 보호를 받는 자, 샤마르, 은혜를 누리는 자, 하나를 누립니다. 아멘. 자, 이제 거의 다 마칠 시간이 됐죠. 바로 Blessing이라는 찬양을 오늘 찬양 설교 가운데 하고 싶었지만 그리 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와 관련된 설교와 실내 찬양, 실외 찬양 등이 연속으로 이어질 것이며 다른 본문으로 넘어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축복, The Blessing이라는 의미를 더 깊게 새기고 서로를 깊이 있게 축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일생일대 매우 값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는 축복 주제 설교 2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을 받고 보호하심을 받고 은혜를 누리며 평화복지 건강 자비 온전함을 누리는 것은 오직 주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을 무릎으로 공손히 믿는 가운데 시작됨을 알 수 있습니다. 무릎으로 드리는 교회 예배당이 되게 하옵시오며 이를 보고도 무시하고 이단 취급할 것 같은 한국교회를 용서하시옵소서. 우리는 무릎으로 하나님께 더 자주 기도하고 예배하고 샬롬의 주 예수님을 통해 대대손손 행복을 누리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